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갖고 온 제품은 바로 몸에도 좋고 맛도 좋은 요거트 제품입니다. 우리 요즘에 참 몸도 마음도 많이 지쳤잖아요. 근데 이럴 때일수록 잘 챙겨 드셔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? 근데 또 바쁜 현대인들은 한 끼 식사 챙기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간편하게 드실 수 있는 영양간식 그리고 한 끼 식사 대용까지 가능한 요거트 제품 준비해봤습니다. 또요랑 시리얼이랑 건강한 다이어트 먹어볼까요? 진짜 맛있어요. 네, 여러분, 이제 제가 원래 우리가 먹던 요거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딱 그 달달한 맛, 그런 요거트의 느낌인데요. 그럼 우리 또요 제품 한번 먹어볼게요. 여러분, 어머, 전 이런 요거트 처음 먹어봐요. 일단 목 넘김부터가 굉장히 부드럽고요. 그리고 그 꾸덕꾸덕함, 그리고 사실은 달지 않아서 더 맛있습니다. 굉장히 고급스럽고 담백한 맛인데요. 여러분 몸에도 좋고 맛도 좋은 우리 또요 제품 많이 사랑해주세요. 안녕!